반갑습니다 여러분, SteelRYUL입니다. 이번 영상은 주말에 트위치 방송했던 것을 편집한 영상이고요. 저의 실수로 게임 소리는 들어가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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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 있다 있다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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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<laughs> 나도 같이 놀래. 아! 얘 뭐지?
Nope, nope.
안 돼! 아, 살려줘! 아! 아주 저질스러운 그런 샷발이었어요. 장전을 해주시고 올라가도록 할게요. 미안, 미안, 미안. 그 다음에 진통제를 먹어주시고, 반대편에 이 친구가 싸우고 있는 친구가 있었죠. 이 노란 핑에. 그 친구를 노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어디 있었지? 여긴가? 여기? 옆집에도 사람 있고요. 수류탄! 없어! 아, 죽었다! 아니? <laughs> 이거, 이럴 때는 카구팔이랑 M16을 쓰는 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왜냐하면 제 샷발이 구덱이라서 빼꼼, 아! 지금 여러분은 허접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배린이의 방송을 <laughs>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입안에 든 귤을 다 먹기도 전에 죽어버렸어요. 아, 바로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지 않아, 좋지 않아. 네, 귤 하나 더 먹어주면서 기분 전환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방송은 먹방은 아닙니다. 먹방 방송은 아닌데 게임이 안 풀릴 때는 잘 먹어야 돼요. 잘 먹어야 멘탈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. 멘탈이 한번 깨져버리면 그때는 뭘 해도 안 돼요. 뭘 해도 안 되고 뭘 해도 스트레스를 받아요. 네, 게임은 원래 재밌으라 하는 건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의미가 없잖아요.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하면 왜 합니까? 그거는 노동입니다. 노동. <laughs> 취미가 아니라 노동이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전환도 하고. 우리 친구들 아주 저돌적인데, 아, 때리지 마. 춤추란 말이야, 이 녀석아. 빨리 쳐봐. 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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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. 아니, 흥이 없는 친구네, 이 친구. <laughs> 네, 시작했어요. 비캔디. 저는 코스모드롬 여기로 가도록 할게요. 아, 빨리 귤을 빨리 다 먹어야지, 이거.
앞에 한 명, 오른쪽에 두 명, 경락부에 지금 한 명씩 들어가죠? 세 명만 잡으면 제가 여기에 짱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총이 없죠? 뭐 낫으로 싸우라는 건가? 총을 내놔 이 녀석아. 아니 총도 없이 어떻게 싸워? 총. 아니 총. <laughs> 총이 없어. 활 아니다. 총이다. 좋아. 총 먹었죠? 이제 밖에서 싸우고 있는 친구들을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다리를 건너가 주시고요. 예, 강남구에서 총소리가 났었죠? 킬로그를 보진 못했는데, 아 뭐야? 오호, 여기야. 아, 벡터라서 좀, 아! <laughs> 뭐야, 어디 나타났어? 아, 이 친구 진짜. 아, 좋지 않아. 좋지 않아, 진짜. 좋지 않다고. 너한테 화풀이 할 거야, 이 녀석. 에이. 에이. <laughs> 에이. 이 녀석. 아, 이것 다시 한번 가볼까? 이게 은근히 좀 뭐라 해야 되나, 오기가 생겨요. 계속 죽으면 원래 안 가야 되는데 <laughs> 사람이 학습을 해서 여기로 가면 죽는 거구나, 다시는 가지 말아야지, 이렇게 학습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<laughs> 오기가 생겨서 여기 가서 가면 죽는 걸 알면서도 계속 가게 됩니다. 묘한 중독성이 있어요.
Nope, nope.
아! <laughs> 진짜 베린인데 이거. 아, 방금 거는 진짜 너무 못 샀다. 아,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. 방종을 해야 될까 봅니다. <laughs>